안녕하세요, 솔라나 홀더분들, 코인키퍼입니다. 지금 솔라나 진짜 중요한 시그널이 나와서 급하게 영상 찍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솔라나 상황과 재단 측의 lockup, 소각 문서에 나와있는 소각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현재 차트 분석 외에도 재단의 lockup 소각 일정까지 소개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 되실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거래량이 나오면서 차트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제가 자료 정리, 영상 촬영, 편집까지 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기까지가 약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따라오려고 하셔도 이미 자리를 놓쳐버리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매일같이 제가 보고 있는 차트 관점과 뉴스, 그리고 재단의 일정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드리면서 꾸준히 소통하는 공간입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이 구독자분들이라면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소통방 관점까지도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키퍼 코인명 적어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현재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솔라나가 30만 5천원 부근까지 한번 치고 올라갔다가 30만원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이는 고점에서 횡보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홀더분들 아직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솔라나가 소각 일정도 남아있고 최근 미국 커뮤니티에서 관심도가 다시 높아지고 있으면서 솔라나의 강세가 끝나지 않았는데요. 이더리움의 강세를 이어받을 후발주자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꾸준히 유지 중이라서 매수세가 살아있다는 점이 눈여겨볼 부분인데요. 지금 이 상황이 왜 중요한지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봉을 보시면 단기 상승 추세가 뚜렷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21일 이평선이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가격을 받쳐주고 있고 51일 이평선과의 간격도 넓어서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최근 거래량이 이전보다 크게 늘어나면서 상승세가 단순 반등이 아니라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RSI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지 않고 중상단에서 움직이고 있어서 아직 과열 신호는 뚜렷하지 않습니다. 먼저 단기적으로 기술적인 분석으로 차트를 받고 왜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는지 이 정보를 보시면 좀 납득이 가실 텐데요. 솔라나가 이러한 상황에서 주목할 만한 재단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로 인해서 시장의 강한 상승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는데요. 현재 제가 확인한 일정에 따르면 솔라나 재단이 25년 하반기 일정으로 재단이 가지고 있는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을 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했습니다. 이 일정은 공급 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도 강한 변동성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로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나머지 물량들은 재단이 일정 시간 동안 잠궈두는 거죠. 그걸 lockup이라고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 해제 직전 한번 시세를 위로 올려놓습니다. 이때가 우리가 주목해야 할 타이밍인데요. 그리고 소각이란 개념이 또 있습니다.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건데요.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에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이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한데요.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에 따라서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lockup 물량을 해제해서 이를 소각시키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원래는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리면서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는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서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럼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 정보가 있어야지 우리가 그 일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솔라나 재단 쪽에서 공개한 공식 문서입니다. 재단에서 공개하긴 했지만 일반적으로는 잘 알려지지 않은 자료이고 검색으로도 쉽게 나오지 않는 문서인데요. 여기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서 중요한 부분은 마스킹 처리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 자료가 절대로 공개적으로 돌아다니는 정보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키퍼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lockup이라고 적으시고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 누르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남겨놓았으니까 키퍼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한데요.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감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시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매매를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인지 아닌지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지 말고 아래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을 따라 50분 정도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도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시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해 주시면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 정도가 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인데요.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기만 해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 주시면 추가적으로 타점이 나올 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왔을 때 드릴 건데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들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졌거든요. 이러면 세력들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립니다. 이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왔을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장이 이렇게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보지 마시고 저 코인키퍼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